예.
여보세요? 여기다가 발표 주소를 넣어요. 여보세요? 예, 제가 지금 일하는 중이어가지고요. 제가 다시 전화드릴게요.
지금 그 출판용 소개글 여기다가 발표할 거 아까 걸어놨던 거 있잖아요.
링크 건 거 잘 보이시죠?
네.
링크 걸어놨잖아요.
예.
요거. 요거, 요거.
음.
이거를 시키고,
안 기자님, 눈치세요.
이렇게.
그렇게 말처럼 이렇게 쉽게 되면 얼마나 좋나.
지금 이거 빨리 벗어나야 돼.
아,
안 그러면 하루 종일
음, 이건가? 맞는 것 같은데? 네.
연구는 좋아요. 연구하는 거.
네.
새로운 방법을 연구하는 건 좋은데 그것 때문에 내 몸이 상하면 그러면 큰 걸 잃는 거예요.
왜 발표 주소를 여보세요? 뭐 발표할 주소 방향이 있으세요?
예.
어디에다 적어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는데 내 몸을 상하게 만드는.
제, 제, 제 링크가 안 돼.
그러니까 그렇게 할 필요 없이 오히려 지금 집중할 건 뭐냐면 그냥 구체적인 해결책 있잖아요.
강의한 소개.
네.
해결, 해결을 위한 액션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해결을 위한 액션.
잠깐만.
지금 내가 취해야 될 거는 무엇인가?
네, 일단 이거 하고
구글 앱스 왜 안 들어간지 찾아내는 거.
아니에요.
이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다음 주 월요일이나 그 다음에 다음 주에 이렇게 그 사람들 모임 그거에 대한 거, 그거를 내부 사정을 아실 테니까 적절한 말 정도로 이영애 미디어에 올려놓는 거.
한 십 분 안 되네. 어? 문서가 보기가 안 된대.
어, 오늘 미팅했다는 그런 내용에 대한 거 올려놓는 거.
문서 보기가 안 된대.
예.
이런 것처럼 할 것만 그냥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에 대한 거는,
뭐, 컴퓨터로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그 뭐지?
네, 어, 바로 옆에.
김 과장님하고 이제, 어, 나머지 멤버들이 이 이십 일 날 이거를 사람들끼리 이 저기를 할 수
그 문서가 안 된대.
네?
있게 그걸 하는 거, 거기에다는 요 말만 적으면 되지.
문서가 안 돼. 커버 링크
뭐 연기하자 어쩌자 이 말을 쓰면 절대 안 되고, 그 글에다는 뭘 하냐면
그냥 그냥 올리, 올리신 거 그냥 올리셔서 그래요. 변환해줘야 되는데 다시
피디에프?
그 김천
올리셔야 돼요.
피디에프?
그 그쪽에서 그 배려를 해주신 건데 안타깝게 그날은 그 이영애
아니 피피티 올리실 때 그냥 올리시면 안 되고 스캔 한 거 다시 올리세요. 업로드 하셔가지고.
아니, 업로드는 아까 해놨다니까?
회장님과 그 다음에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업로드 하는데 구글 형식으로
네.
이 회장님이 참여를 못, 이영애님이 참여를 그날은 못하게 됐다.
변환한다고 그거 체크를 해주셔야지 그게 보이고 안 그러면 안 보인다고요.
미리 통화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글을 그렇게 올려놓고 그 다음에
그래서 지금
근데 그 김정호 과장님은
예,
자기가 이렇게 하는 거는 아- 아니고 싶지 않으신
이거, 이걸 쓰는데,
예, 그러면 김총호란 말은 빼고 당일날,
여기 아니 여기 올리실 때
네.
당일날 이 프로그램에 이영애님은
올리실 때 여기서 올리실 때
아,
참석하지 못하게 됐다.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죠.
올리시자 이렇게 올리시잖아요.
네.
예.
그럼 이거를 아, 제가 문서로 전환을 하셔야지 이게.
아, 아, 그 문서적으로 전환이 되는.
그래 전환이 돼요, 전환이 돼요.
응? 누구 거예요? 아, 신용 맞아요.
안 그러면 안 보여진다고요.
또 나중에 찾는다. 아니면 저기 거 같기도 한데 여기 열쇠 아닌가 싶기도 한데
아,
여기 위에 열쇠 아닐까요? 열쇠 모양이?
여기 열쇠인 것 같은데 가서 음, 그러면 여기 어 별로 즐겁지 않아.
네, 그럼 분위기, 분위기에서 밑에 내려가면 안 되죠.
그럼 여, 여기서 이제 업로드 시키고,
아, 아직 준비하시는 거구나.
아, 업로드 하실 때 이 주소를
미경님은 요즘 뭐 운영하는데 어려움 없으세요?
응.
부탁드릴 건 내가 하나 있는데 부탁드려도 돼요?
뭐야?
구글 문서도
그 보니까 어, 매일매일 그 고정해서 돌아가던 거 그건 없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지금 뭔가는 계속 하는 거잖아요, 날마다. 그거를 조금 미리 확정을 지어가지고 하든지 해서 아닐까?
이 업로, 이게 업로드된 걸 어떻게 잡아야 돼요?
다른 프로그램으로. 아유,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정철이요.
네?
업로드된 걸 어떻게 잡아야 돼요, 이거?
업로드했습니다. 그러면 거기 링크 클릭하시면 되죠.
아이고, 어.
그 이름, 아니 파일 제목.
네.
아유, 잘 지내셨습니까? <laughs> 어떻게 어떻게 <laughs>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뭐 지금 어제 페이스북에는 남겼는데요.
예.
파일이 뭐 형식 잘못되신 것 같아요?
그 이 고문거리 좀 해결해 수 있는
안 된 것 같아요.
어, 먹거리를 또 들고 오셨어요?
안 된 것 같아요. 그냥 뭐 파일에
궁금하시면.
가져, 직접 가져온 건 아니고,
문제가 있어서 업로드가 안 된다.
예.
지금 이거 피피티를 만들어서 해놨는데
예, 제일 최고 명함.
예, 그럼 뭐 안
네.
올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들어도 되겠죠. 늘
예?
아니, 그러니까 안 될 수도
같으니까.
예?
있다고요.
늘 같으니까요.
그 파일의 내용이나 뭐 들어간 거에 따라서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예, 예.
아,
그럼 이거 어떻게 발표시켜?
그건 모르겠어요.
그, 그렇게 뭐라 다양하시죠.
그건 피디에프로 변환해서 넣으세요. 이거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피디에프로 변환 되잖아요.
이거 저기서 땡기잖아.
저희 진행하던 게 있어서.
아니, 아니, 여기서 파일 다른, 다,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예. 예. 아기 공룡님이세요.
옆에 보시면 피디에프.
<laughs>
파일 주소
시사
다른 이름
예?
시사
저장해서 피디에프
시사?
십오 십오.
아, 아, 십오.
어,
예.
아,
한번 볼까요? 어느 정도 해놓으셨는지.
네.
아, 책.
네.
그, 아니, 저, 저, 저기, 글. 예.
모르겠어요. 피디에프로 원래
예, 그거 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를 저쪽에서 열어가지고
노트북 가지고 오셨어요?
오픈된 거 아니면은 되지
예. 여기는 다
갤럭시
않을까요?
해놓고 하는 편이, 갤럭시면 고생 좀 하실 것 같은데.
예.
예.
이게 웹에 안 올라가지는 형식이에요.
아, 그런 거예요?
피피티가. 네.
음. 그럼 어쩔 수 없겠네.
다음 주.
슬라이드 쉐어 같은 거 하면 안 돼요.
근데 안 올라가는 형식이 있나?
아니, 구글에서 파일이 바로 안 보여져요.
구글에서?
네, 그리고 피디에프로 반출도 안 돼요.
그러면 저기 슬라이드 쉐어에도 안 들어가고,
아니, 슬라이드 쉐어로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려요.
예, 슬라이드 쉐어 안 될 때는 슬라이드 쉐어 넣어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 피피티를 피피티엑스로 저장한 다음에 한번 해보시는 것도 가끔은 돼요. 이렇게.
피피티엑스잖아요. 얘는 그래갖고 한번 저장을 해보시고,
구글 문, 문서 없으면 진짜 호환이 안 되더라고요, 가끔씩.
그 다음에
단순 이미지가.
여기다가 업로드를 한번 더 해보시고,
저는 사용, 아, 사용, 사, 사용 안 하면 되죠.
예, 전환, 어?
그 클릭하면 돼요, 설정에서.
그래요?
네, 네.
참 잘 만들어놨다. 업로드하는 도중에도 옵션도 바꿀 수 있고 잘 해놨네.
멋있죠? 저는 애초에 시작할 때부터 해, 한번 설정을 해놔가지고.
예, 저도 항상 저런 거. 저기 명함들 있으시면 인사 좀 나누시죠.
네.
진영님도 모르십니다.
저, 아, 저 아시, <laughs> 제가 안 될 것 같아요.
예, 왜, 왜, 아니, 왜 인사가, 인사가 굉장히 소박하게 하고 있...
아니, 얼굴이 좀 변하셨어요.
말랐죠.
예.
약간 마르시긴 하셔서.
아, 그거는 저 나이 들어가지고 저야
너무,
<laughs>
너무 오랜만에 뵈가지고.
제가 오늘 명함이 없네요.
예.
예, 반갑습니다.
그건 내용 잘 없는데.
예, 반갑습니다. 예, 말씀 안 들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진짜요? 누구한테 말씀 주셨어요? 어디서?
같은 박사님입니다.
예. <laughs> 최종 수정 날짜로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피피티엑스 들어가서 뭐죠? 음, 들어가서
음.
구글 수명 게시물 저장하기. 넘어가죠?
예,
쓰시면 됩니다.
예,
예. 요거 주소 여기 보면 파일에
예, 예,
그랩에 게시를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 주소 나왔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복사를 써서 그거를 오늘 거, 오늘 건 처리하는
춥지 않으세요?
저요?
음, 에어컨하고 저거 안 맞는 거.
남 기자님이 아까 너무
자리를 바꿔볼까요?
아, 그러면 끄는데 요건가요?
자리를 바꿔볼까요?
응?
네, 두 번, 두 번, 두 번.
예. 아, 두 번째.
네.
아, 아 끄지 말까요?
요거 딴 거 있는데 덮어둬도 돼요?
아니, 그러면은 항상은
예, 딴 거.
나중에 더우면 키우고.
됐어요. 그러면 앞에 가서 프레젠테이션 하실 때는 요거만 이렇게 누르시면 나올 거는데,
약하게 틀어놨어요.
적응되는 시간이 걸리는구나. 예, 되네요. 예, 축하드립니다.
갑자기 앞, 앞이 깜깜했는데.
어떻게 되셨어요?
피피티엑스로.
피피티엑스로 변환해서
예.
네,
예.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서
갑자기 앞이 깜깜.
그 이유도 이야기를 조금 드릴 수 있어요.
피피티엑스가 뭔가 솔직히
어, 공부하는 걸 공부 지금 또 준비하시는 동안에 피피티 파일은 엠에스사의 고유 포맷이에요.
네.
피피티, 이티는.
아,
근데 우리가 그 오피스 프로그램들 보면 나중 버전들을 보면 뒤에가 X가 붙죠.
네.
그 X가 무슨 의미냐면 그 우리 엑스엠엘이라고 해가지고 그 예, 그러니까 표준화된 markup language 있잖아요.
엑스엠엘.
우리 에이치티엠엘처럼 뒤에 엠엘 붙는 것들 이게 markup language라 그래가지고 표준화된 표기 방법으로 내부 포맷을 바꾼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어, 파일 뒤에가 어, 엠에스 거에 X 붙은 포맷은 뭐냐면은 엠에스가 갖고 있던 고유 포맷을 표준화된 표기 방법으로 바꾼 다음에 이거를 압축을 해놓은 거예요. 다시 파일 크기를 작고 네트워크에서 빠르게 하려고. 예. 그래서 바깥에서 다른 해석 프로그램들이 돌아갈 때 예를 들어서 피피티를 읽어갖고 해석을 하려면 고유 해석기가 돌아가야 되잖아요.
네.
엠에스 걸 해석하는 고유 해석기가. 근데 보통 X가 붙은 것들은 들어가갖고 해석하려고 그러면 표준화된 걸 해석하니까 해석하기가 훨씬 좋죠. 그래서 해석이 더 잘 되는 거예요. 그리고 P, 원래 피피티 해석기도 원래는 있지 않냐 그러는데 어, 단순한 파일들은 해석이 돼요. 근데 방금 이제 보니까 기법을 마, 한번 클릭을 해주세요. 아래쪽이나 저기를 좀 이따. 기교를 많이 부려놓은 파일이에요. 이 파일은. 그러다 보니까 백 퍼센트 호환이 되는 게 아니라, 예, 지금 보시면 아시지만, 그쵸? 예.
네.
그러다 보니까 그 해석을 피피티일 때는 해석을 하기가 힘들었던 거예요. 이 파일을. 근데 피피티엑스에서는 여기 해석이 이제 되는 거고. 에프 십일 번, 에프 십일 번 항상 눌러서 쓰세요.
여기에서는 어떻게 이제 윈도우 설치할 때 바꿔줘야 돼요, 그러면?
에프 십일 번. 예. 프레젠테이션 하실 때는, 예.
예, 반갑습니다.
전 프레젠테이션 형식으로 만들어서
예, 지금 뭐 저는 오늘 좀 직원들 교육하는 거 일부분 좀 발췌해가지고, 에, 어, 씨포를 만들 예정입니다. 예, 뭐 저희 농협은 전국에 한 이천오백 개 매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부에서 관리하기 좀 힘들고 해가지고 저희들이 가끔 뭐 지역 본부 단위별 그리고 마트 단위별 교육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뭐 좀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법규에는 보면요, 법률이 있고 시행령이 있고 그리고 시행규칙, 고시, 유권해석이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어, 법률은 국회에서 정하는, 정하는 거고요. 시행령은 대통령령, 시행규칙은 해당, 우리는 농식품부 장관, 그리고 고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장관, 유권해석은 소관 부처에서 그렇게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지금 우리가 옛날에 일전에 많이 유행했던 그 신종플루라고 있습니다. 신종플루. 그죠? 신종플루가 세상을 그냥 마치, 에, 그 지옥의 도가니로 몰아넣었던 그 신종플루. 그 중에 보면 저희들이 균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균인데 균 중에서도 우리가 법적으로 관리하는 부분이 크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식, 그걸 갖다가 명명하여서 식중독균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식중독균에는 크게 대장균군, 그죠? 우리가 대장 위에 살고 있는 이게 바로 대장균군입니다. 그리고 저쪽이 이제 황색 포도상구균이라고, 황색 포도상구균이라고 하는 것은 이 황색인데 포도같이 생겼다. 그래가지고 황색 포도상구균이에요. 저 구균이 가장 문제가 뭐냐 하면은, 어, 다른 균주보다 위험한 게 뭐냐 하면 우리가 백, 보통 백 도로 끓이면 균이 죽는데, 저 백 도로 끓이면 균은 죽는 데 비해서 독성은 살아있다는 이야기죠. 그렇기 때문에 한 마을에서 잔치를 했다. 그죠? 그러면 어떻게? 어, 손을 이렇게 그 혼주가 손을 베이게 됩니다. 그죠? 손을 베이게 되면, 어, 잔치를 벌려놓고 혼주가 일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붕대라든지 안 그러면 대일밴드라든지 이렇게 칭칭 동여매고 계속 요리를 하게 되죠. 그죠? 그리고 하게 되고 여기에 손에 베인 자리에서 노란 고름이 나오죠. 그죠? 여기 노란 고름이 바로 우리가 저 보는 바와 같이 황색 포도상 구균이에요. 그리고 이 그걸 가지고, 어, 손을 가지고 떡도 만지게 되고, 그죠? 수육도 만지게 되고 음식을 만지게 됩니다. 그죠? 김치도 만지게 되고 들게 되고. 그러면 이 균들을 가지고 그릇마다 온 동네 사람한테 골고루 나누어 주는 그런 꼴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런 균들이 온 그 잔치를 하고 나면 온 동네 사람이 그날 저녁에 같은 병원에 응급실에 다 모이게 되죠. 그죠? 그것이 바로 저 보시는 바와 같은 황색 포도상 구균이에요.
저 균 때문에 어, 저, 여러분들이 만약에 손을 베이게 된다든지 집에서, 그죠? 그러면 저런 부분이 철저히 관리하셔야 되고, 어차피 이 균이라는 것은 회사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여기 계신 가정에도 이런 부분은 꼭 적용이 된다. 그죠? 꼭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 살모넬라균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디서 흔히 볼 수 있는가 하면은, 어, 살모넬라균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 쥐, 고양이, 그죠? 소, 돼지, 그죠? 집에 있는 애완견, 그죠? 고양이 이런 걸 자꾸 만지게 되면 이게 살모넬라균이 이렇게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꼭 이때는 꼭 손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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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손을 꼭 씻어줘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이 우리가 잘 어릴 때 우리도 시골에서 클 때 보면, 그죠? 할머니께서 그 시골집에 갔을 때 우리 손자 왔다고, 그죠? 금방 난 달걀을 갖다가 갖다 줍니다. 그죠?
네.
그러면 우리는 뭣도 모르고 그걸 갖다가 툭툭 깨가서, 그죠? 계란을 입으로 쭉쭉 빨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보면 이 살모넬라균을 갖다가 입으로 쭉쭉 빨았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모르면 다행인데 알고 나니까 자꾸 이게 무서워져요. 그죠? 무서워져. 그리고 아까 이 황색 포상균, 그죠? 이거는 뭐 손발 베일 때. 그리고 또 장염 비브리오균 같은 경우는 뭐냐 하면은 이 어패류, 그죠? 특히 여름 같은 경우는 지금 저, 이, 업, 그러니까 보통 그죠? 회, 그리고 패류. 근데 이런 부분에서 대개 이행되고 되고, 어, 참고적으로 이 패류 같은 경우는요, 통상적으로 사람한테 별로 가히 좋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앞으로 패류 쪽에는 옛날에 한때 뭐 조개구이 많이 유행했는데 먹고 나면 속이 많이 미식, 미식겁잖아요. 그죠? 사람한테 폐류는 많이 안 좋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상식적으로 지양하면 좋을 것 같고, 그죠? 그리고 또 마지막에 뭐, 어, 또 비브리오균 다음에 뭐지? 바실러스균. 바실러스균 같은 경우는 우리 보통 이렇게 우리 애기들 놀이터에서 흙놀이를 많이 하게 돼요. 그죠? 흙놀이를 하게 되면 여기에 바실러스균이 많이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꼭 손을 씻, 손을 씻어야 됩니다. 그죠? 그런 식으로 지어주면 좋을 것 같고. 자, 이게 이제 교차오염입니다. 그죠? 교차오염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예를 들어서 도마를 가지고, 그죠? 닭을 썰고 그 도마를 세척이라든지 소독을 하지 않고, 그죠? 이걸 다시 이 김치라든지 채소를 썰게 되는 거죠. 여기에서 바로 이행되는 이런 균들이 이행이 되는 거죠. 이게 교차오염입니다. 우리가 여기 계신 뭐 주부님도 계시고 또 이제 집에 가장도 계신데 이런 부분은 도마, 칼 도마 이런 부분은 항상, 그죠? 교차오염의 주 원인이 되니까 철저히 한 번 더 소독하고 관리하는 것이 여러분의 사랑하는 가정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겠다. 그죠? 그리고 이 교차오염의 가장 큰 주범이 뭐냐 하면요, 이 손이에요. 손.
손, 그죠? 이 손, 손을 이제 지금 보면 여기서 우리가 균이 어떻게 서식하고 있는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난번에 그 신종플루하고 막 그냥 전국이 뜰 때 관리 첫 번째가 손이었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공공장소에도 손 소독 약을 비치할 정도로 굉장히 그 포인트를 주는 부분이 이 교차오염의 주범이 바로 손입니다. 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손을 한번 보겠습니다. 손의 중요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손, 씻지 않는 손. 그죠? 씻지 않는 손을 이렇게 손을 찍으니까 저렇게 많은 균들이 지금 서식을 하고 있죠. 그죠? 그리고 물로 씻은 손. 우리가 물로 저렇게 씻어도 균이 다 나가는 것 같은데 실제로 이제 남아있습니다. 그죠? 다음에 여기에 비누로 육십 초, 아, 이십 초간 씻으면 되죠. 이렇게 비누로 이십 초간 씻어도 그 균의 양은 엄청나게 줄어들었죠. 그죠? 이렇게 완벽하지가 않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균을 갖다가 이십 초를 씻고 난 후에 소독을 해야만, 그죠? 이렇게 균이 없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차오염의 가장 큰 주범이 뭐다? 손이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꼭 어디 갔다 오면 화장실에 간다든지, 안 그러면 또 이렇게 애들, 애기들도 손을 철저히 관리해야 되고, 우리 매장에서도 아침에 씨에스 할 때 꼭 손, 손톱 검사, 그죠? 그리고 귀걸이, 목걸이, 그죠? 이렇게 검사하는 이유도 개인의 위생관리를 아마 여러 계신 분들 한 번 더 경각, 다 알고 계시지만 한 번 더 경각심을 갖고, 어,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발표를 합니다. 자, 손을 보겠습니다. 그죠? 육류나 생선을 만진 후, 그죠? 그리고 물로만 닦은 후, 비누로 닦은 후, 그죠? 깨끗이 씻어도 이렇게 균이 많이 줄어들었지만, 그죠? 항상 남아있다. 그리고 그렇습니다. 이 균이라 하는 것은 그죠? 원래 같은 인간과 뗄래야 뗄 수가 없어. 그죠? 뗄래야 뗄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우리가 컨트롤하고 관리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죠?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서울시라든지 보건복지부에서도, 그죠? 일팔삼공 운동을 합니다. 그죠? 일팔삼공. 이런 하루에 팔, 그죠? 여덟 번, 어? 삼십, 그죠? 삼십 초간, 이십 초가 아니고, 아까 이십 초간 손을 씻어, 그죠? 이렇게, 에, 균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일팔삼공 운동이죠. 이런 부분도, 어, 물론 우리가 지금 회사에서도 지금 시스템으로 이렇게 교육하고 있지만은, 그리고 오늘 이렇게, 어, 오신 분들은 좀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오늘 자료를, 예, 준비했습니다. 예.
예, 더 중요한 거는 그렇습니다. 예, 이 오늘 이렇게 배운 내용을 그죠? 듣고만 있는 게 아니고 실천하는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예, 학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티커 나눠주면 참 좋겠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잘, 잘.